자, 재밌는 유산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손바닥 치기 준비 시작. 하나, 둘, 뒤로 스쿼트 한 번. 어렵지 않죠? 다시 한 번 더 시작. 하나, 둘, 앞으로 두 번, 뒤로 두 번, 스쿼트 두 번. 이렇게. 오케이. 자, 버피 테스트 하나, 둘, 셋, 짠. 하나, 둘, 셋, 짠. 후. 자, 호흡 조절하면서요. 한 번 더. 자, 이제는 복부. 오케이. 오른손 팔꿈치, 왼쪽 무릎. 후. 이렇게 교차시키면서 복부를 쥐어 짜주세요. 후. 자, 이제부터 아파트 나오면 무조건 뛰면서 시작. 아파트, 아파트, 스쿼트 한번 요렇게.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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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 하, 아하, 아하. 한 번 더. 자, 아까 했던 버피. 하나, 둘, 셋. 호흡을 계속 천천히 조절하세요. 후. 한 번 더. 손, 복부. 하나, 둘, 셋, 후. 자, 다시 아파트 준비 뛰어야 됩니다. 사, 삼, 이, 아파트. 스쿼트. 일, 이, 삼, 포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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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후, 후. 가볍게 뛰어요. 자, 연결. 끝나자마자 바로 버피 들어갈 겁니다. Are you ready? 아파트 시작. 버피 한 번. 후. 시작. 후후. 파이팅! 후후. One more time. 오케이, 양손에 손. 팔꿈치 타. 후. 자, 다시 아파트 준비하시고요. 마지막이니까 조금 신나게 한번 해볼게요. 사, 삼, 이, 신나게. 아파트, 아파트. 버피. 후아. 자, 버피 할 때 푸시업 한번 하고 가요. 후아. 헤헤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다 왔어요, 다 왔어요, 다 왔어요. 후. 잘했어요. 어우, 깔끔했어.